네, 지금 셀트리온 갖고 있는 지가 좀 오래됐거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어, 이십사만 오천 원에 이십오 퍼센트요.
이십사만 오천 원 이십오 퍼센트요.
네네.
아, 아, 추가 매수 타이밍 다 놓쳐버렸네요. 아쉽네요, 일단.
뭐, <laughs> 좀 샀는지 좀 오래됐어요.
아, 뭐, 일단, 뭐, 지나간 버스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보내면 돼요. 그냥 지나간 기회는 어쩔 수가 없고, 혹시나 기다리고 있는데, 이게 지금 여기서 버티고 있잖아요.
네네.
그죠? 어, 십칠만 삼천 원에서 지금 주가가 약간 내려가지 않고 버텨주고 있거든요.
네네.
여기가 만약에 버텨지지 않고 밑으로 좀 빠져내려가서 십오만 원까지 다시 내려간다면 비중을 조금 더 늘리셔가지고 추가 매수해서 매수가를 낮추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그래서 어, 저는 십오만 원까지 만약에 밀리게 된다면은 추가 매수 관점으로 대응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아, 그래요?
대신에 여기까지 왔을 때 확인을 한번 해봐야 돼요. 저기가 지지가 되나 안 되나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기까지 내려오면은 어, 추가 매수한다 생각하고 기다리시는 게 맞겠고요. 어, 지금은 여기서 이제 십팔만 원짜리 여기 지금 막 버티고 있는 중인데 이거 안 무너진다면은 반등이 아마 나갈 겁니다. 나가면은 이번에는 지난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계단식 상승의 첫 번째 포인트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아마 다음 상승은 이십오, 육만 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정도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충분히 뭐 수익은 좀 내고 나올 수 있는 자리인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정도쯤 올라오게 되면은 일단 매도 관점으로 대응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조언을 드릴 겁니다.
네네.
그래서 내려오게 되면은 내가 추가하면서 기회를 얻는구나 생각하시면 되고요. 내려오지 않으면은 그냥 본전 탈출하고 수익 조금 내고 나올 수 있는 기회를 주는구나 생각하면 되는 기업이에요. 편해요. 굉장하죠, 그죠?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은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고 어, 지금은 그냥 홀딩해서 가져가시면 되겠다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